김치.
남자가 고기 먹을 때 무슨 씨발.
김치는 김치.
아, 김치 씨발.
너 늦게 족될 수도 있어.
야, 하나 먹을까?
하나만 사 그거? 하나만 사. 제일 싸냐 그게?
이게 이천 원이야?
어.
야, 이거 또 많아. 나 몇, 몇 젓갈 안 먹어.
이거 사 그냥?
너 집에 가져갈 거야?
아니. 쌈무는.
아니, 나, 안, 나 안 해.
어?
난 술 한 잔, 고기 한 잔만 먹을 건데 너 왜 이렇게 자꾸 일을 크게 벌리려고 그러는 거야? 얼마나 먹게.
해, 해. 아니, 좀 사도 돼.
나 싫어해.
육회도 있어. 이렇게 안 돼. 그냥 고기 잘라 먹으면 돼.
그게 육회지 뭐. 이거? 이거, 이거 에바야.
그래서.
이거 도수가 다를 거 아니야. 맛없는 그거잖아.
아, 리얼이냐?
만드는 술.
아야야, 이천삼백 원짜리 다 좋은데, 다 좋은데.
그래. 오늘은 초저가로 먹는 날이야.
아, 리얼이냐?
응. 도전해 보는 거지.
위스키 하나, 위스키 하나 살까?
야, 씨발, 이거 근데 술 맞냐? 존나 생수처럼 생겼어.
위스키 하나 사?
아니, 씨발, 위스키 뭐 위스키야.
맥주는 맥주.
맥주 안 먹어. 나 풍, 나 통풍.
아, 그거 줘, 너.
아니, 이거, 이게 이거랑 같은 거 맞아?
뭐가, 그래.
도수나 이런 게 맞아?
도수는 미친 새끼야, 이거 몇 도야, 이거.
야, 이 씨발로. 아, 야, 아니, 미안하다.
<laughs> 왜, 왜.
저게 더 용량이 작은 거냐?
몇 도냐고, 이거.
모르겠어. 그, 그걸 보려고 했던 거야.
십육, 십육. 그래서 다 십육이야. 이거는 십오 점 오야, 심지어. 이거 그냥 물이야, 이거 먹으면 안 돼.
가자.
세 개면 되지, 일단.
네 개. 아, 그래, 세 개만 하자.
어? 거기서 네 개 못 먹어.
어?
맥주는?
아, 나, 너 먹을라 먹어. 나 안 먹는다, 맥주.
너 아예 필요 없어?
어.
한 개만 살까?
아, 씨발, 그럼 조그만 걸 사. 한, 한 잔만 먹고 싶어.
조그만 거 하나만 살까, 그냥? 한 잔만 나눠 먹자.
어, 그래, 그래. 나도 그래. 나도 그래.
그럼 이거 살까, 이거?
너무 존만하지 않냐? 야, 이게 천사백 원인데 이게 천백 원이잖아.
이건 맥주가 아니야.
아, 씨발, 그래?
알코올 음료잖아, 지금. 맥주 하나 사, 아무거나 하나, 제일 싼 거.
이 새끼 존나 똑똑하네, 씨발.
이거 사, 이거, 이거. 테라라이트 천칠백 원, 이거 싸네, 제일.
그래?
그지?
응.
이거 하나로 나눠 먹어.
오케이, 콜. 나 한 잔만 먹으면 돼, 한 잔만. 더 이상 지랄 안 해.
라면 사야 돼, 라면.
열라면?
열라면 사라.
안 돼. 그럼 바로 열나.
열라면 사.
존나 땀난다니까.
틈새라면? 너무 맵나?
아니, 끄, 끓여 먹을 거야?
어.
그럼 이거를 하나 해서 먹자.
뭐? 두 개.
이, 아니, 낱개가 씨발 이거밖에 없잖아.
아니, 뜯으면 돼.
이거 씨발 그냥 냅다 뜯으라고?
어. 물어봤어, 내가 처음에. 뜯으래. 이 뜯어서 이렇게 하는 거야. 미친놈아, 가져갈 거자고. <laughs>
아, 이 새끼들 이렇게 야, 날로, 먹- 존나 양아치야, 뭐야.
그때.
저희 선결제라서 네, 결제부터 도와드릴게요. 평생에 리뷰를 처음
새로 생겼구만. 한우 정육소. 간판이 안 보이니? 모든 걸 사와. 술이랑 안주랑 이런 걸 잔뜩 사와서 먹으면 되네. 이거, 이거 모든, 하, 한우만 파는 데인데 모든 부위가 백 그램에 구천구백 원. 아, 존나 싸. 아, 이거 하면 어떡해. 설명 들을걸.
씨발. 아주 특이한 불판에다 구워주는구만. 너 기억을 아예 왜곡시키냐고.
아, 그 병신년들 지랄하니까 맞춰준 거지, 미친 새끼야.
왜 지랄해? 그년들은 왜 지랄했어?
당연히 먼저 지랄했지.
그러니까 그렇지. 아, 존나 따가워.
빨리 먹어.
너무 손 쪽팔리지 않냐? 솔직히 말하면? 씹꺼지지 솔직히 말하면. 씨발놈아. 이거 고깃집 가서 이걸 못 먹어? 나 그 하얀 년 만났을 때도 고깃집 한우집 가서 광화문에 있는 거 삼십팔만 원 먹었어. 씨발 그냥 바로 콜.
빨리빨리 먹어, 빨리 먹어.
왜?
식었잖아.
차가 나 천천히 먹고 싶다니까. 식, 식어서. 안심 두 개를 먹었으니까 이제 메뉴판 순서대로 먹을 거야. 채끝 두 개를 먹을 거야.
거기 그거 경복궁 뭐 이런 거 알지? 그 음식점 프랜차이즈. 걔네가 하는 무슨 뭐 고깃집이 하나 있어. 무슨 이름은 까먹었는데 그 세트야. 경복궁 삿포로랑 세트인 고깃집인데 한우집.
거기서 두 시간 먹었다고.
두 시간 먹었는데 삼백오십만 원 나왔거든?
이게 엠창이냐?
어. 근데 물론 내가 내니까 상관없지.
열 명이서?
어.
진짜 지랄하지 마.
아, 진짜로 삼백오십만 원 나왔어. 봤어. 술은 많이 안 먹지도 않아.
그게 긁혀? 음. 현금으로 줬냐?
아, 대표 카드인데 당연히 돈이 있지.
니네 대표?
그래.
니네 대표 독일인이잖아.
아, 씨발, 도망가기 전에 한국인 있을 때 있어.
아, 좀 옛날에? 내가 삐졌을 때?
어, 올해, 올해 삼월인가 뭐 이때.
뭐야, 옛날에 도망간 게 아니라 올해 도망갔어?
어.
아니, 뭐가 세상에 이렇게 급, 급변하냐?
급변해.
그래서.
삼백오십만 원 하는데 거기서 먹은 고기는 솔직히 말해서 이 정도 레벨은 아니야. 훨씬 맛은 있는데 이것도 한 두 개 먹, 한
아, 분위기도 좋겠지, 물론. 프라이빗 하고.
간 보이고 막 간 다 있고 이런 애들 다 두 개 먹다 보니까 느끼해. 그러니까 내가 근데 애들이 애들이 막 또 씨발 <clears throat> 아 너무 맛있어요 막 이지랄 했어.
거기서도 넌, 넌 거기서도 느끼해?
내가 가만히 있었다? 그러니까 쟤는 맛없어요? 이러길래 그냥 소고기 맛인데요?
그냥 그런데요? <laughs>
<laughs> 왜 저래? 씨발 <laughs> 또 이지랄.
좋은 거지. 원래 그래. 근데
근데 거기도 큰 차이가 없다는 거야. 결국 나는 소고기를 싫어하는 사람인 것 같다 라는 거야.
그래.
선호하는 게 뭐냐면 난 돼지가 더 맞는 것 같아. 차라리.
그치.
너무 느끼해서 먹을 수가 없어.
아, 근데 그 정도는 아닌데. 그러니까 네가 민감한 거야. 이 소에 대해서.
리얼로?
아마 그러겠지.
아, 이거 렙틴 수용성이 낮나 보다.
아, 술 처먹고 이태원까지 와버렸네. 개 같은 거.
여기서 처음 먹어봐서 이게 진짜 맛있었어요. 먹어봤는데 그냥
그냥 스무스하죠.
맞아요. 이거 윗단계였어요 그냥.
얘는 달라요. 얘는 씨에스. 카클라스에서 씨에스.
아니, 동영상입니다.
아, 동영상입니다.
얼굴 안 나오게
어, 어떤 어떤 누구도 얼굴 안 나와. 내 얼굴도 안 나와.
아니요? 아니요.
아, 이게 이게 이거지. 이게 이거지.
음.
오케이, 콜.
클라세 아주.
근데 아까도.